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쌤한국어의 주쌤입니다. 오늘은 시대에듀 사회통합프로그램 종합평가 실전 모의고사 제오 회 귀화용 종합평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귀화용 종합평가에도 어, 영주용 종합평가 문제가 열여섯 문제가 출제가 돼요. 그러니까 이 영상 앞에 있는 오 회 영주용 종합평가 문제를 살펴보시고 이 문제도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일 번 한국의 자영업자의 비중이 높은 이유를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보기, 기역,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생산이 늘고 있다. 니은, 중장년층과 청년층이 창업을 많이 한다. 디귿, 정년퇴임이 없기 때문에 계속 일할 수 있다. 리을, 프랜차이즈는 소비자를 중심으로 가맹점을 관리한다. 자, 자영업자라고 하면요. 어떤 회사의 직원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게를 열어서 가게를 경영하는, 운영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래서 내가 사장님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자영업자가 많아요. 한국에 보면 뭐 편의점, 빵집, 뭐 식당 등등에서 자기 가게를 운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자영업자가 많은 편인데요. 자, 비중이 높은 이유를 보기에서 고르면 되는 문제입니다. 자, 기업 보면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생산이 늘고 있다. 이것과 자영업자는 관계가 없죠. 자, 니은, 중장년층과 청년층이 창업을 많이 한다. 창업은 새로 가게를 오픈하는 걸 말해요. 그래서 중장년층 보면 일찍 퇴직한, 일찍 정년 퇴임을 한 사람들이 이제 일하기 위해서 새로 가게를 열기도 하고요. 또 취업이 잘 안 되는 경우 청년들 중에서도 자신의 가게를 열어서 어, 사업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니은은 맞는 답이 되겠고요. 디귿, 정년퇴임이 없기 때문에 계속 일할 수 있다. 이것도 맞는 답입니다. 보통 어떤 회사에 취업을 하면 정년퇴임이 있어요. 정해진 나이가 되면 이제 회사에서 퇴직하게 되는 건데요. 음, 자영업자 같은 경우는 자신이 사장님이기 때문에 퇴임을, 정년퇴임을 미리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정년퇴임이 없기 때문에 계속 일할 수 있다. 맞습니다. 자, 리을 같은 경우 이제 자영업자와 프랜차이즈가 관계가 있는데요. 프랜차이즈는 소비자를 중심으로 가맹점을 관리한다 아니고 어, 가맹본부를 중심으로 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이 주위에서 보시는 그 프랜차이즈들 많이 있잖아요. 뭐, 음, 빵집이라든지 아니면 편의점이라든지 이런 거 보시면 뭐 편의점도 보면 지에스 이십오, 뭐 세븐일레븐, 미니스톱 이런 것들이 다 프랜차이즈고요. 빵집도 뭐 파리바게뜨, 뚜레쥬르 등등등 이런 것들이 전부 프랜차이즈죠. 그래서 본부가 있고 본부에서 본부에 가입을 해서 가맹점으로 이제 사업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일 번의 답은 니은과 디귿이 되겠습니다. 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이 번 보기의 내용과 가장 관계 깊은 것은 보기 둘도 많다. 아들, 딸 구별 말고 둘만 낳아 잘 기르자. 일. 국제결혼, 이. 다문화 사회, 삼. 산아 제한운동, 사. 출산 장려운동. 자, 보기는 가족계획 포스터의 문구인데요. 둘도 많다 하면 두 명이 많으니까 한 명만 낳자 그런 얘기죠. 한 명만 낳자. 두 번째 표현은 아들, 딸 구별 말고 둘만 낳아 잘 기르자. 두 명만 낳자, 둘만 낳자. 그러니까 아이를 많이 낳지 말자 그런 의미예요. 지금은 한국이 아이를 많이 안 낳아서 이제 저출산이 사회 문제 중에 하나로 떠오르고 있고 아이를 많이 낳으라고 장려하고 있어요. 그쵸? 근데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합계 출산율이 여섯 명 정도 됐다고 해요. 그러니까 보통 여섯 명 정도 아이를 낳았어요. 인구는 빠르게 늘고 또 국토는 좁고 경제 발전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이어서 이제 정부에서 이런 표어를 만들어서 둘만 낳, 둘도 나, 많다, 아들, 딸 구별 말고 둘만 낳아 잘 기르자 해서 아이를 적게 낳도록 정책적으로 어, 장려를 했었어요. 이런 운동을 뭐라고 하냐면 산아 제한 운동이랍니다. 출산, 출산하다, 아이를 출산하다, 그것을 제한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 보기의 내용과 관계가 깊은 것은 삼 번의 산아 제한 운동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는 이렇게 산아 제한 운동을 펼쳤습니다. 그런데 현재는 지금은 출산 장려 운동을 펼치고 있죠. 왜냐하면 이제 아이를 낳지 않게 되면서 한국의 지금 그 여성의 합계 출산율이, 출산율이 영 점 구 명대로 떨어졌다고 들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아이를 많이 낳자 하고 출산 장려 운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 번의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삼 번 분단 상황 속에서 생기는 문제로 볼 수 없는 것은 일. 많은 돈을 국방비로 쓰고 있다. 이. 남과 북의 언어나 생활 방식이 달라졌다. 삼. 남북한 갈등으로 많은 사람들이 불안해한다. 사. 이산가족들이 자유롭게 고향을 방문할 수 있다.
분단으로 인한 문제점으로 볼 수 없는 것을 고르는 문제인데요. 자, 일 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돈을 국방비로 쓰고 있다. 그쵸. 국방비가 많이 들고 있어요. 이것은 문제점으로 볼 수 있죠. 자, 이 번 남과 북의 언어나 생활 방식이 달라졌다. 이것도 문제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언어나 생활 방식의 이질화가 일어나고 있죠. 원래 한 민족이었는데 언어도 많이 달라지고 생활 방식 또 사고 방식도 많이 달라졌죠. 삼. 남북한 갈등으로 많은 사람들이 불안해한다. 예, 이것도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북한에서 핵실험을 하거나 또는 미사일을 발사하거나 이런 경우에 이제 불안감이 더 고조되고 또 그래서 이게 분단으로 인해서 생기는 문제로 볼 수 있는 거죠. 사 번 이산 가족들이 자유롭게 고향을 방문할 수 있다. 사 번이 틀렸죠. 현재 어, 한국 사람들은 북한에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산 가족들도 자유롭게 고향을 방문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산 가족의 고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 이제 분단으로 인해서 생기는 문제를 보면 국방비가 많이 들고 언어나 생활 방식이 달라졌어요. 이질화 현상이 일어나고 또 많은 불안감 같은 것이 조성이 되고 이산가족들은 서로 만나지 못하고 고향에 가지 못해요. 그래서 고통이 뒤따르고 있죠. 이런 것들로 보면 삼 번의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사 번 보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보기, 단결권, 단체 교섭권, 단체 행동권. 자, 이것은 이제 노동 삼 권인데요. 근로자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한 제도이죠. 노동 삼 권 이야기가 나와 있네요. 자, 일 번 단체 교섭권은 근로자가 노동조합을 결성할 수 있는 권리이다. 이 번 노동 삼 권은 헌법에 따라 근로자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한 것이다. 삼 번 단결권은 교섭이 잘 되지 않을 때에 쟁의행위를 할 수 있는 권리이다. 사 번 단체 행동권은 노동조합이 사용자와 근로조건에 관해 교섭할 수 있는 권리이다. 자, 단결권, 단체 교섭권, 단체 행동권을 노동 삼 권이라고 하고요. 이 노동 삼 권은 헌법에 따라서 근로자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답은 이 번이 옳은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단결권, 단체 교섭권, 단체 행동권이 어떤 의미인지 한번 살펴보는데요. 자, 단, 단체 교섭권은 근로자가 노동조합을 결성할 수 있는 권리이다 말했는데요. 결성하다는 만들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노동조합을 만들 수 있는 권리는 단결권입니다. 단체 교섭권이 아니고 단결권이죠. 그래서 이것은 삼 번에 대한 설명입니다. 삼 번에 대한 설명.
자, 삼 번 단결권은 교섭이 잘 되지 않을 때 쟁의행위를 할 수 있는 권리다. 자, 쟁의행위라고 하면 대표적인 게 파업이 있습니다. 파업. 어, 사용자와 교섭이 잘 안 되었을 때 우리는 일하지 않겠습니다 하고 파업을 선포해요. 그게 단체 행동권입니다. 단체 행동권. 그래서 이것은 사 번에 대한 설명이죠. 자, 사 번 볼까요? 단체 행동권은 노동조합이 사용자와 근로조건에 관해 교섭을 할 수 있는 권리이다. 협상을 한다는 얘기예요. 이것은 뭐냐면 단체 교섭권이죠. 단체 교섭권. 사용자와 근로조건에 관해서 교섭, 협상을 하고 회의를 해서 조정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단결권은 노동조합을 만들 수 있어요. 그걸 얘기하고요. 노동조합을 만들 수 있다. 이런 권리를 단결권이라고 하고요. 단체 교섭권은 어, 노동조합이 사용자와 근로조건에 대해서 교섭, 회의, 협상, 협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뭐 월급을 얼마 올려주세요. 또는 뭐 근로조건을 어떻게 바꿔주세요 하고 사용자와 회의를 해서 조정을 할 수 있어요. 그걸 교섭권이라고 하고요. 자, 단체 교섭을 했는데 그게 잘 안 되었을 때 파업과 같은 쟁의행위를 할 수가 있어요. 이걸 단체 행동권이라고 하고 이것은 이 번에서 말한 것처럼 헌법에서 보장하고 있고 근로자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하여 만든 제도입니다. 그래서 사 번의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오 번 보기의 가, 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보기 범죄가 발생하거나 발생한 것으로 판단되면 경찰이나 검찰이 수사를 시작합니다. 이때 범죄 혐의가 있어서 조사를 받고 있지만 아직 기소되지 않은 사람을 가라고 합니다. 경찰이 가를 검찰에 넘기면 검찰은 재판에 넘길지 결정합니다. 검사가 재판을 요청하여 기소된 가는 나라고 합니다. 자, 가는 아직 어, 재판을 받지 않고 있어요. 그쵸? 재판을 받기 전에는 뭐라고 하냐면 피의자라고 합니다. 범죄를 저지른 것으로 의심을 받는다는 거죠. 자, 그런데 검사가 재판을 요청하여 기소, 기소를 해서 재판이 시작되면 피의자를 뭐라고 부르냐면요. 피고인이라고 부릅니다. 피고인. 그래서 가 피의자, 나 피고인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을 고르면 되겠죠. 자, 일 번 가와 나는 민사재판에서 볼 수 있다. 이 번 가와 나는 유죄 판결 전까지 무죄이다. 삼 번 판사는 가와 나의 입장을 듣고 양형을 결정한다. 사 번 가는 변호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지만 나는 받을 수 없다. 자, 일 번부터 살펴볼게요. 가와 나는 민사재판에서 볼 수 있다. 자, 여기 보시면 범죄가 발생하거나 발생한 것으로 판단되면 했으니까 범죄와 관련이 있어요. 범죄와 그 범죄가 있는지 없는지 유무와 범죄를 저지른 경우에 형벌을 어떻게 줄 것인지를 결정하는 재판을 형사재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민사재판 틀렸죠. 형사재판이고요. 일 번 틀렸고. 자, 이 번 가와 나는 유죄 판결 전까지 무죄이다. 자, 유죄 판결 뭐냐면 재판에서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하고 유죄, 죄가 있다고 판결이 나는 거죠. 근데 그 전까지는 무죄이다. 이것은 맞습니다. 그 피의자, 피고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무죄 추정의 원칙이라는 원칙이 있습니다. 무죄 추정의 원칙은 뭐냐면 판결을 받기 전까지는 무죄로 추정, 추측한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재판에서 유죄 판결을 받아요. 그 전까지는 무죄인 거죠. 그래서 이 번은 맞고요. 자, 삼 번 판사는 가와 나의 입장을 듣고 양형을 결정한다. 자, 재판에, 재판을 받는 사람은 피고인이에요. 가는 아니죠. 가는 아니고 나, 피고인의 입장을 그 피고인의 변호사를 통해서 입장을 듣고 그 다음 또 한쪽은 검찰, 검찰의 입장도 듣는 거죠. 피고인과 검찰의 입장, 주장을 듣고 죄가 있는지 없는지, 범죄 유무, 그래서 죄가 있는지 없는지와 양형, 형벌의 양형, 처벌을 어떻게 할 것인지를 결정하는데 가와 나의 입장을 듣는 것이 아니라 피고인과 검찰의 입장을 듣고 결정을 합니다. 자, 가는 변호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지만 나는 받을 수 없다. 여러분, 나가 피고인이에요. 피고인. 피고인은 변호인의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뿐만 아니라 나도 변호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 모든 국민은 체포 구속이 될 경우 누구나 변호인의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 번의 옳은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육 번 다음 중 한국의 민주주의 발전에 기여한 사건이 아닌 것은 일 번 육이오 전쟁, 이 번 사일구 혁명, 삼 번 유월 민주항쟁, 사 번 오일팔 민주화운동. 자, 한국의 민주주의 발전에 기여한 사건은 대표적인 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아닌 것을 고르면 되겠습니다. 답은 일 번이죠. 육이오 전쟁은 천구백오십 년에 북한이 남한을 침략했어요. 북한의 남침으로 시작된 전쟁이고요. 삼 년 정도 전쟁을 하다가 현재 휴전선에서 휴전, 어, 전쟁을 쉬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것은 민주주의 발전과 관계가 없죠. 자, 이 번, 삼 번, 사 번은 민주주의 발전과 관계가 있습니다. 자, 사일구 혁명, 유월 민주항쟁, 오일팔 민주화 운동인데요. 천구백육십 년에 사일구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이승만 정권에서 삼일오 부정선거를 하면서 이 부정선거에 대한 소문이 나면서 시민과 학생들이 시위를 벌여서 이승만 대통령이, 어, 대통령에서 물러나게 되죠. 그것을 사일구 혁명이라고 하고 한국의 민주주의 발전에 기여한 사건이죠. 자, 유월 민주항쟁은 천구백팔십칠 년에 일어났습니다. 이것은, 어, 대통령 선거에서 직접 국민들이 투표할 수 있도록 대통령 직선제를 주장했던 선거죠. 그리고 이 대통령 직선제를 주장을 했고요. 이것이 받아들여져서 이때 헌법을 개정해서 대통령 직선제로 바꿨고 지금은 국민들이 모두 대통령을 뽑고 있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헌법도 이때 팔십칠 년에 바뀐 헌법입니다. 자, 오일팔 민주화 운동은 천구백팔십 년에 일어났고요. 전라남도 광주에서 일어났죠. 군인들이 정치에 참여하지 말라고 시민들이 시위를 벌였는데요. 이때 많은 희생이 따랐습니다. 그래서 사일구 혁명, 유월 민주항쟁, 오일팔 민주화 운동은 한국의 민주주의 발전에 기여했다, 도움을 준 사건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칠 번 보기의 괄호 안에 들어갈 알맞은 용어는 보기. 한국은 시장경제체제로 사람들은 자유롭게 경제활동을 할 수 있고 원하는 직업을 가질 수 있으며 일한 대가를 자신이 가질 수 있다. 또한 이것이 보장되기 때문에 국가가 개인의 재산권을 함부로 침해할 수 없다. 일 번 사유재산권, 이 번 직업선택권, 삼 번 창의 존중권, 사 번 개인의 자유권. 자, 보시면 뒷부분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한 이것이 보장되기 때문에 국가가 개인의 재산권을 함부로 침해할 수 없다. 이렇게 말했거든요. 개인의, 개인의 재산이 보호된다는 얘기예요. 이건 뭐예요? 일 번의 사유재산권이 보장된다. 개인이 돈을 벌어서 집이나 차나 뭐 땅이나 뭐 건물 무엇이든지 사서 자기가 소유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유재산권이 보장되고요. 또 시장경제체제이기 때문에 원하는 직업을 가질 수 있다 말했는데요. 직업 선택의 자유가 있습니다. 뭐 이번에 직업 선택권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괄호에 들어갈 말은 사유재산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칠 번의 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
팔 번 보기에서 설명하는 기관은 보기 국회에서 만든 법률이 헌법에 어긋나지 않는지 심사한다. 국회에서 대통령이나 장관 등의 파면을 요구할 때 이를 심판한다. 일 번 법원, 이 번 국회, 삼 번 정부, 사 번 헌법재판소. 자, 국회에서 만든 법률이 법이 헌법에 맞아요, 틀려요? 어긋나다는 틀리다 그 말이죠. 틀리다. 자, 법률이 헌법과 맞아요, 틀려요? 틀리는지 어긋나지 않는지 심사하는 곳, 헌법에 법률이 맞는지 안 맞는지 심사하는 곳이고요. 두 번째, 국회에서 대통령이나 장관 등의 파면을 요구할 때 고위공무원이 잘못해서 고위공무원의 파면을 요구할 때 어, 그것에 대해서 심판, 재판을 하는 곳이에요. 그럼 어디예요? 헌법과 법률이 맞는지 안 맞는지 또 고위공무원의 파면을 요구할 때 재판을 하는 곳은 사 번의 헌법재판소죠. 헌법재판소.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어, 천구백팔십칠 년에 이제 헌법을 개정을 했어요. 헌법을 개정하면서 이제 새로운 헌법에 헌법재판소를 설치한다 하면서 이 내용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천구백팔십칠 년 헌법 개정으로 만들어진 기관 중에 하나죠. 헌법재판소입니다. 자, 구 번 보기에 가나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가는 육이오 전쟁 때 북한을 도왔지만 천구백구십 년 한국과 외교 관계를 맺은 후 교류가 늘고 있는 나라, 국가이다. 나는 한국과 정치, 경제, 안보 삼 대 분야 협정을 최초로 모두 체결하였다. 자, 가가 중국인지 러시아인지, 나가 일본인지 이유인지를 찾아보는 문제입니다. 자, 가는 육이오 때 북한을 도왔다. 북한을 도운 곳은 중국, 그 다음 소련, 지금의 러시아죠. 예전의 소련. 중국과 러시아가 있어요. 자, 그런데 천구백구십 년에 한국과 외교 관계를 맺었다. 수교를 맺었어요. 천구백구십 년에 수교를 맺은 나라는 러시아죠. 러시아. 중국은 천구백구십이 년에 수교를 맺었습니다. 그래서 가는 러시아가 되겠네요. 그래서 가는 육이오 전쟁 때 북한을 도왔지만 천구백구십 년 한국과 외교 관계를 맺은 후 교류가 늘고 있는 국가이다. 나는 한국과 정치, 경제, 안보 삼 대 분야 협정을 최초, 첫 번째로 모두 체결하였다. 여기는 이유죠. 유럽연합이죠. 유럽연합. 그래서 답은 이 번의 가 러시아, 나의 이유, 유럽연합이 되겠습니다. 십 번 다음에 제시된 사건들을 시간 순서대로 바르게 배열한 것은, 자, 일 번 팔일오 광복, 남북협상, 오십 총선거, 대한민국 정부 수립. 자, 이 네 가지 사건을 시간 순서대로 배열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팔일오 광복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에 어, 독립했던 사건을 말하는 거죠. 일본의 식민지에서 독립해서 음, 나라를 다시 되찾은 사건 팔일오 광복이고요. 남북협상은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에 김구 선생님이 어, 남한에만 단독정부가 생기는 것을 반대하고 북한의 지도자들을 만나서 평양에서 만나서 총선거를 같이 하고 통일정부를 세우자 이렇게 북한의 지, 지도자들을 만났던 사건을 남북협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십 총선거는 이제 남북협상이 있었지만 이것이 어, 잘 좋은 성과를 거두지 못했어요. 그래서 남한에서만 오십 총선거가 실시가 되죠. 이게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일 남한에서만 총선거가 실시가 되어서 국회의원을 뽑았고요. 그리고 이 국회의원들이 천구백사십팔 년 칠월 십칠일에 어, 헌법을 만들어서 헌법을 발표를 해요. 그래서 헌법을 만들어서 공포하죠. 그게 칠월 십칠일이고 이 칠월 십칠일에 공포된 헌법에 따라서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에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 만들어지게 되죠. 그래서 시간 순서대로 나열, 바르게 배열한 것은 팔일오 광복, 남북협상, 오십 총선거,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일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십 번에 일 번이고요.
그 우리 책 이백칠십사 쪽 십 번 해설에 보면 천구백이십팔 년 김, 사월에 김구가 평양에 갔다 되어 있는데 이거 잘못 나와 있어요. 사십팔 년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에 김구가 평양으로 가서 북한의 정치인들을 만나서 남북, 남북 협상을 벌였다. 이게 천구백사십팔 년입니다. 자, 그래서 십 번의 답은 일 번 팔일오 광복 남북협상 오십 총선거 대한민국 정부 수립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오 회 귀화용 종합평가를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평가 준비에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평가 준비 잘하셔서 꼭 좋은 결과 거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